옆에서 뭐가 터졌는데?
아 씨발 별 떴노.
뭐야, 별
다시 이륙합니다.
별 정가되는
뭐 우리 들어가라.
얘 내려가자마자 별 떴잖아.
우리 떼고면 어쩌노?
아니 착륙했는데 별이 떴다고 미친 새끼야. 아니 분명히 별을 뗐는데 별이 또 떴다니까.
젠장 룰은 니 탓이다.
왜 내 잘못인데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나 경찰 두 명밖에 안 죽였다고.
그니까 도대체.
원래 사람은 죽이면 안 돼 병신아.
아무것도 안 빠져나갔어.
여기 무슨 여기 무슨 백룸 있을 만한 사람이 있냐?
안녕하세요.
그렇네.
왜 난 안 타지는겨?
반대편으로 들어와. 여기가 입구야.
반대편이에요.
문으로 와야지 마.
이거 한대 어떠신가요?
C가.
아,
나도 샴페인.
총을
아 람비 항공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여러분들은 곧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저희 항공 현재 공군부대로 가고 있습니다.
My home.
안전벨트 단단히 매시고 추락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최고급씨가 세계원 못지.
이야.
아, 경락고 우여오셔서 괜찮나?
하지만 저는 경납고가 있습니다.
내리기 전 샴페인 한 잔 더.
오, 지나가는 전투기 조심하세요. <laughs> 반자이가 나갑니다. 따르르르르.
잠깐만, 새로운 비행기가 만들어지려고 하고 있어.
<laughs> 저 미친 새끼죠.
뭐야?
아, 경락고로 들어가 주세요.
도킹하려고 그런다. 도킹하려고 그런다.
안돼, 위쪽은 약하단 말이야.
아니 뭔 소리야. 왜 경찰 떴어요 저희?
네? 군부대 그거 없으면 별뜻.
아.
난 지금 경납고가 있으니까 별이 안 뜨는데 니네는 없잖아.
이게 내 집이야 괜찮아.
피부기 분가야 분가.
응, 분가야 분가. 분가라서 지금 배 안 떠 괜찮아.
Hello, this is Pegasus Lifestyle Management. How can I help? Thank you, madam. Your specialist vehicle is now ready for you at our nearest pickup station.
차가 좋으시네.
저도 좋은 차 타요.
아니 벌써.
오.
저도 좋은 차 타요.
어.
저도 좋은 차 타요.
여기 가죠.
아니 난 왜?
칭찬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소통해요.
어?
안녕하세요. 소통해요 저희. 안녕하세요.
나 경찰 왜 또?
저 하늘 위에 소통 날라온다. 소통 창구.
오.
저 flying 소통 창구.
오, flying 소통 창구. 오, 씨.
Flying 소통 창구. <laughs> 트리님 빨리 빨리 걸어줘. 빨리 걸어줘. 나 날고 싶어. <laughs> 걸렸나? 오, 걸렸다. <laughs> 지위를 진압하세요.
오. 오.
나무님.
오, 쉣.
소방차다.
단막 슈팅 게임.
오, 쉣.
어디가?
<laughs> 아니 왜 전혀 맞지 않는 거지? <laughs> Why won't you die?
내 화려한 실력을 봐라.
<laughs> 시원하지 않네 그건.
흐야.
이야.
길거리 한복판에서는
오이 오이 이건 탱크다.
안돼.
<laughs>
오늘도 평화로운 GTA.
아이 평화롭다.
탱크는 죽고.
부릉부릉.
음료수나 마셔야지. 너는 왜 물 마시는데 갑자기 내 앞에 나타나서 그렇게 갑자기 파쿠르를 하고 그러니?
아, 이건 타실래요?
<laughs>
이상한 애야.
<laughs> 이거 앞에 뭐야 이거?
예.
<laughs>
이거 중동 차량, 중동 차량. 아, 네. 아, 보여드림.
어. <laughs>
네.
내 옆에 모르는 사람들이 갑자기 내 차에 타고 있어. 이게 무슨 일이야?
<laughs> 어? 갑자기 내렸어요. <laughs>
이게 무슨 일이야?
반장.
아, 씨발. <laughs> 아저씨들 차 좀 빌릴게요. 아.
아니 지들이 부딪혀놓고 별 뛰는 거니.
너희들은 공범이다. 차에 타라. 빨리 차에 타라. 시간이 없다.
네.
이제 너도 공범이다.
얼른 타.
와 진짜 공범이란 뜻이 이런 뜻이었냐?
삐용 삐용 삐용.
어, 도망갔대. <laughs>
뒤에서 이상한 게 오는 것 같다. 앞에서 뭔가 이상한 게 오는 것 같다.
삐용 삐용 삐용.
<laughs> 빨리 도망가야겠다.
이 자식 감히 우리 도시의 치안을 더럽히다니.
<laughs> 빨리 도망가야 될 것 같다.
도망가.
아
<laughs>
저거 도망가야 될 것.
잠깐만 뒤에, 야 뒤에서 뭐 터지는데 잠깐만. 나 잠깐만 뒤에서 계속 뭐 터져.
오, 전쟁 같다 씨발.
차가 공중에 떴어.
이 자식 우리 도시의 치안. 미쳤네 그냥 시민.
<clears throat> 어우, 가속도 고맙고.
저 트럭이 목표다.
오, 젠장 로드로. <laughs> 잠깐만. 보자.
잠깐만.
오야 어벤져스.
전조등, 그리고 하향등.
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야, 야, 화면 너무 흔들려, 잠깐만.
<laughs> 오케이
야, 화면 너무 흔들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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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 상향등 하향등 확실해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아, 저 택시 찾는다.
누가 택시를 불렀다.
택시 부르러 가자. 우린 시민인 척 위장하는 거야.
부릉부릉.
부릉부릉.
<laughs>
이 앞에
어, 폭탄 쏘.
저 아래로 도망갔다.
나를 도망갔다.
혹시 같은 시름 있으신가요? <laughs>
아, 저 탱크가 나한테 안 왔다, 나 정말.
내 용돈을 보장하라. <laughs>
안녕하세요. 시위를 진압하러 왔습니다.
오 쉣.
밖에
<laughs>
아이 미친놈들 저리
들어갈 거야.
시위를 진압하세요.
꺼져라. 내가 분명 1인 시위 그거 허락도 받고 다 했는데.
아, 저기 있을 것 같은데.
된다.
Throwing grenade. Throwing grenade.
아, 씨발, 어떻게 올라온 거냐?
<laughs> 뒤에 사다리가 있다, 범부야.
내가 먼저 죽이겠어.
저 누구야?
나 시뻘개졌는데? 이상하다.
어디 왔어? 아, 네, 아, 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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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아, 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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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어디 간 거야? 아, 네.
응? 야, 반짝이. <laughs> 자, 가라.
오케이.
신호를 주면 내가 컨택하도록 하지.
이야. 오케이.
<laughs> 자, 저놈 뒤를 밟아.
알겠습니다.
실시간으로 구경해보자고.
오, 오, 오.
오오오오 오. 아이, 그냥 터져라 너는. <laughs>
야, 가속도가 왜 이렇게 안 붙어, 이거?
날 잡구나.
저쪽으로.
잠깐만요.
날 잡구나.
이제 저기 사람들 쪽으로 가보자.
Fly perfect tree.
아, 사람들 좀 확인.
오케이.
얼른 가겠습니다.
녀석을 추적해.
예, 선장님.
녀석을 추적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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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지금, 지금, 지금. 아!
우와, 맞췄다.
안 돼.
<laughs> 어케 맞췄노, 씨발.
어.